차원이 올라가셨네요.
<laughs> 아, 주여, 그렇습니까?
예.
소개를 확실하게 해주시네요.
아, 아, 주여.
영, 영광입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작년에 제일 잘 못해가지고.
아니요, 작년에보다 아, 아니 뭐
<laughs> 아, 죄송해요.
음, 음, 아이고, 네.
부족한데 오늘 목사님 만나 뵙게 돼서 반갑고,
하나님 은혜입니다.
네.
아까 잠깐 부흥신학을
예, 예.
예.
나는 아무것도 모른다, 아무것도 없다, 내가 비어질 때 일은 하나님이 하신다.
어.
이게 저희 선교 또
아멘.
예.
철학이기도 하고, 내가 가진 건 없지만 주님이 다 가지고 계시고,
아멘. 아멘.
네.
나는 아무것도 모르지만 주님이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네.
음.
하나님께 붙들리고 하나님이 초점 맞추면, 하나님께 순종하면 일은
그렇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하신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특별히 저는 거기에 이제 사형수들, 전과자들, 버려진 고아들,
예, 예. 어, 예,
네.
그런 선교지에 그런 데 마음이 많이 가는 거예요.
예, 예.
그 한 또 우리 윤석열 정부 출, 출발한
음,
음.
삼월 구일 날 대통령 당선되고 한국에 왔는데 유월 육일 날 기도 중에 하나님이 또 강력하게 육이오 참전 용사들을 위로하라.
음, 예, 아, 예.
그것도 우리 현충일 날.
네.
아,
예.
이게 또 무슨 계신가 감동인가.
음, 음,
<clears throat> 그래서 순종하고 십일월에 처음으로 육이오 참전 용사들을 초청해서 만났습니다.
네, 예. 아이고, 예,
네.
그래 너무 감사하고,
그렇습니다. 네.
예, 예.
그걸 다 잊혀진 분들 구십이 넘었는데 경찰청에서 초청해서 한국의 엔지오 단체들이 선물 주고
예.
음,
네.
좀 물질 섬기고 세배까지 하더라고요.
예.
음.
그랬어요. 네.
그분들이 너무 막 감격해서 울고,
아하,
네.
응?
음.
그러니까 경찰청장님이 그거 보고 또 감동을 받아가지고
예, 음,
네.
이번에 이 회 행사가 또
네네.
이루어졌어요.
이어지게 됐습니다.
네네.
그래서
음.
네네.
우리가 주님 볼 때
음.
음.
작은 자, 지극히 낮은 자, 소외된 자를 섬기는 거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예,
네네.
같습니다.
지금 말씀을 들으면서 참전용사 일호회를 하라고 하나님의 감동을 주시지 않았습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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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것도 유월 육일 날.
유월 육일 날, 야,
음,
아.
근데 제가 그 말씀을 아, 이렇게 깊이 또 받아들인 것이, 아, 저도 어, 방, 그때는 이제 방글라데시에
음, 예, 예, 음,
음,
이렇게 에, 선교 어떤 그런 전략을 하나님의 감동을 주셔가지고
음,
음,
감동을 주셨을 때 순종하잖아요.
음,
야, 그 가족세터 전도에서 교회를 세 개를 지을 수가 있었던.
음, 음,
음.
예, 그것은 하나님의 감동 주신 것은 분명히
대박.
음,
우리 선교사님을 통해서 네네 역사가 일어납니다.
순종할 때 역사가 일어납니다.
음.
그래서 에, 오늘 여기까지 이렇게 온 것을 아, 하나님 앞에 참 기쁘게 생각하고요.
음,
아멘.
특별히 우리 에, 가족 우리 <laughs> 지선협회 대표 총재 되시는 강영준 목사님은
음,
음.
제가 이제 오랫동안 이렇게 보아왔고 같이 활동을 아, 했지만 정말 이분처럼 작은 자까지 헤아리고 모두 다 감싸안고 그렇게 지고 가는 그런 분들이 사실
음, 음, 음,
지구를 들었다 놨다 하는 분
드물어요.
아,
아니에요?
<laughs> 예, 그런 드문데,
아닙니다. 아유.
지구촌.
<laughs>
예, 그런
음,
내가 보니까.
어떤 지성과 영성을 갖춘 분이에요.
음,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이렇게 우리가 같이 이렇게 협력해서 일하고 있지만 아, 정말 귀한 분이죠.
예.
음, 음, 그럼요.
아시죠?
예, 예, 예.
네, 학교를 지금 오로지 학교에 올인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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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예, 예, 예.
네, 오늘 인사 말씀 부탁합니다. 유 목사님이 잠깐 지금 느낀 점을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뭐라고요?
예. 예. 이 강영준 학장님과 선교사님 우리 이수규 그, 예, 그럼요.
예. 어, 저도 들어갑니까? 이야.
인성과 인격이 성령께서 맺어준 것 같아요.
네. 이야, 그렇습니까?
예. 그 인격과
아, 너무 한계,
저에게 없는 거 부족한 거를 두 분이 다 가지셨어요.
예, 예, 예. 아, 그 얼굴 보니까 이 시대 무디 목사님 같아.
환계무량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어, 잘, 잘 말씀하셨어요.
아, 음, 예, 이
맞습니다. 이야,
아이고, 풍성합니다.
시대 무디, 무디 목사님.
할렐루야. 아, 우리 윤상오 선교사님은 이 시대의 무디다.
<laughs> 음, 음, 무디, 아, 이 시대 무대, 무디.
어, 너무너무 정말 하나님 주신 영감입니다.
예.
할렐루야.
<laughs>
그냥
아, 네.
아멘입니다.
고맙습니다.
무딘 자입니다. 무딘 자, 무딘 자.
<laughs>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주 제가 무디고 어리석어서
예. 네.
왜 또 갑자기 그러십니까?
<laughs> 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주님의 긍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 또 그렇게 또 말씀이 됩니까?
이 시대의 무디 목사님이 예, 이 시대
그렇죠.
우와, 네, 정말
무디 목사님.
제가 무딘 자입니다.
이렇게, 예, 아주 많은 칭찬으로, 어, 또 이렇게 또 섬겨주심을 감사드리고요.
예.
자, 우리 강영준 총재님.
학장님.
예, 우리 윤상오 필리핀 우리 선교사님은 예, 정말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지고 그 험악한 지역에 그 불우한 학생들 그런 사람들을 내 가족처럼 돌보는 어, 살신성인의 목회를 하고 있는 것을 제가 봤습니다.
네. 네. 예. 네. 네. 예.
그리고 방교도소나 그곳에 예, 교회를 세운다는 건 아무나 할 수 없잖아요.
네, 네. 예.
더더군다나 사형수를 변화시켜서 목회자 만든다는 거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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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한국 교계의 선교사로서는 어, 참
주님이 하셨습니다.
네, 네.
모범적인 선교
감사합니다.
예,
맞습니다.
사례에
예, 예,
네.
본이 되는 그런 예, 선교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지구촌 예수 선교회 사단법인에서 어, 선교 대상을
네.
예, 예.
그때 수여한 그런 예,
어.
네.
일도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어제는 또 우리 <clears throat> 우리 선교사님 에, 중고등부 때 청년 회장, 에, 중고등부 회장을 하셨어요.
오. 아, 우리 선교사님이.
아. 예, 저 창동에 갈릴리 교회라고 모교회 철야 집회에 이제 저도 참석을 했습니다만, 아, 그 담임 목사님도 훌륭하시더라고요.
네. 예. 네. 네. 네, 네. 네, 그렇군요.
에, 연세대에서 교수 생활도 하시고 미국에서 에, 유학을 하시고 조직신학을 전공하셨어요.
예. 예. 네.
근데 환대해 주시고 또 교우들도 다 이렇게 은혜를 받는 모습을 보면서, 야, 어렸을 때 그 신앙이, 어머니 신앙이
예. 네. 그렇습니다.
예,
지금까지 예, 창대한 그 나무가 되기까지 열매를 하나님이 보게 하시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열매를 맺기까지 그 뿌리에 예, 있다는 거예요.
예, 예. 그만큼 어머님이 또 기도를 하셨고, 어, 또 다른 지역으로 이주를 하면서 신앙 잃지 않고 계속 어머님의 기도로 우리 선교사님이 이렇게 큰 일을 감당하는구나라는 것을 제가 느껴보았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네. 네. 정말 기도의 어머니세요.
예, 이번에 육이오 유월 이십이일 날 마닐라에 있는 그 경찰청에 가서 어, 큰 행사도 하고 집회도 하고 선교 일정을 우리가 갖고 있는데 시청자 여러분들도 뜻 있는 분들은 예, 이번에 같이 예, 합력해서
예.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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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 이렇게 선을 이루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현장에 가서 보면 아, 이게 선교구나.
네. 와 보라. 네.
예, 마음이 뜨거워지더라고요.
<laughs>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런 정신 가지면 목회 다 됩니다.
음, 음,
네, 고맙습니다.
예.
우리 네.
우리 강의 학장님이 말씀하신 거 이삭하고 이 시대의 무디 목사님, 음, 하나님과
네. 네. 우와, 네, 고맙습니다.
무지하고 제가
아유,
하나님과
무딘자입니다.
할렐루야.
영성과 인성이 품성이 연결돼 가지고 그 가격을 우리 이수규 목사님 하고 있는 거 참 위대합니다.
네. 와. 아이고, 너무나 고맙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예, 예,
훌륭하셔요, 이수
<laughs>
예.
교수님이.
네.
이 시대 우주 공간에 떠있는 악한 영 다 물리치고
예.
네.
할렐루야. 아직도
네.
뭐
예.
아직도 <laughs>
이수교를 통하면은 서울이 다 내
<laughs>
이수
집안입니다.
아, 네.
교수님 집안이 다 목회자 집안이에요.
예.
예.
그 경찰청 선교를
네.
음.
앞장서서 했던 황, 황, 우리 조남현, 조황한 목사님이 또, 예, 예, 동생이세요.
네. 조항한 목사님, 이제 저희 엄마의 바로 밑에 동생입니다. 예.
음, 어머.
예, 그만큼 저 집안이
예, 너무.
음.
다 그리스도인으로 꽉 채워져 있고, 또 시인이자.
네. 네.
고난 속에 핀 꽃 이수꽃.
예.
어떤 상황에서도 미소를 잃지 않는
<laughs> 아유, 어,
예, 예, 예.
천사의 미소.
예.
아,
맞습니다.
아주 보증수표입니다.
너무너무 아주 오늘, 예,
예.
근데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정말,
실제 표현이
그죠? 아,
아, 너무너무
아, 기가 막힌 표현이.
제가 목사님 보고 딱
고맙습니다.
예.
네.
그 느껴지는 상이
예.
음.
정말 고난 속에 핀 꽃, 이수꽃이라고 제가
아,
있을 것이라고.
명명했어요.
아유, 너무나 오늘 아주 그 주제, 주제를 가지고 책을 하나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 이, 책 하나 편집해야 되겠네.
항상
아멘.
예, 예, 너무
요미소.
예.
감사합니다.
근데 화나면 무섭더라고요.
정말.
무서워요. 원래 그렇습니다.
어.
예?
예, 원래 그렇습니다. 예.
<laughs> 네, 아닌 것은 또 아니니까.
이 수교라는 이름이 그냥 있는 게 아니에요.
아, 그런데, 네네.
<laughs>
예.
네, 제가 이렇게, 자, 예, 선교사님을 제가 수년 전에 뵙고, 어, 하나님의 만남을 허락하셔서 이렇게 넓게,
네.
음.
네.
이렇게 하나님의 선교의 장을 펼쳐 가시는 것은 작은 만남 하나가
음.
예, 예,
정말 소중하다. 그리고 하나님의 일이다.
아멘.
예.
하나님이 사역하시는 것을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이렇게 하나님 하고 계신다는 걸 볼 때, 야, 정말 그때 그, 그 만남이 이렇게 소중했구나.
음.
음, 음.
그 만남이 내 사회적인 만남이 아니라 하나님 하셨구나.
아멘.
아멘.
이런 생각을 해보고요.
아멘. 아멘.
그리고 또 우리 목사님을 통해서 제가 이제 많은 사람을 연계해서 또 이렇게 인사받은 분들 보면 다들
예, 예. 음,
음.
훌륭하시고 참 교회나 교계에서나 아주
아멘.
음.
훌륭한 그런 <laughs> 아주 리더들 이런 분들을 제가 이렇게 소개를 받고 알고 있죠.
음. 아멘. 아멘.
그래서 정말 사람 그 사역이 죽으면 죽으리라예요.
음.
아멘.
지금은.
음,
음.
그때도 그랬지만 <laughs> 더 죽으면 죽으리라 이런 사역 속에서 같이
음,
네.
우리가 동참하게 된 것은 뭐 기쁜 일이고, 어, 사람의 일이 아니라
음.
아멘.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에 진짜 복음 본질로 돌아가는 거 아닙니까?
아멘. 아멘.
예.
하나님께서 이 복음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말씀에 대한 순종 아닙니까?
아멘.
그 말씀에 대한 순종을 하고 계신 일에 우리가 동참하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아멘. 아멘.
반갑습니다.
아멘. 박수로 영광
할렐루야.
<laughs>
네,
돌리겠습니다.
너무 반갑습니다.
유엔 참전 용사
예.
예.
이번에 유월 이십오일
화이팅!
예.
예, 경찰청에서 예배를 공식적으로 드립니다.
예. 아멘.
네, 여기에 같이 동참하실 분들
감사.
예.
함께 해주시고요. 어, 윤상호 선교사님 필리핀 선교를 위해서 화이팅 한번 합시다.
화이팅!
예, 예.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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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또 유목사님 화이팅!
화이팅!
우리 강영준 총장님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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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제신학 화이팅!
화이팅!
지선협, 저 우리
지선협
지선혁
저
화이팅!
화이팅!
가족 세트 전도 화이팅!
가족 세트전도 화이팅!
아멘. 화이팅! 화이팅!
네,
칠천 명
<laughs>
네, 화이팅입니다.
세계 선교 화이팅!
화이팅!
우리 무디 목사님.
한국이여, 한국 대한민국이여, 어, 빛을 발하라.
<laughs>
우리 대통령 되실 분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지만 에, 반드시 좋은 분으로 어,
네,
할렐루야.
될 줄 믿습니다.
대통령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입니다.
화이팅!
우리 국민들 힘내세요.
화이팅!
아멘.
존경하고 우리 국민들 사랑합니다. 우리
아멘.
화이팅입니다.
선교사님이 많이 기도합니다. 우리 국민들 좌절하지 마시고 우리 힘을 내십시다.
아멘. 할렐루야. 얼마나, 네, 얼마나 한국을
할렐루야.
우리 대한민국 사랑합니다.
사랑하는지. 네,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박수로 영광 돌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